오늘 드디어 역사적인 순간이 시작됐습니다. 제가 항상 말씀드렸던 시장의 판도를 완전히 뒤집을 초대형 재료가 현실화되었기 때문입니다. 오늘 영상은 지금 우리가 주목해야 할 폭등 코인의 핵심 동력이 무엇인지, 그리고 이 기회를 어떻게 포착해야 하는지 그 근거를 단 하나의 데이터도 놓치지 않고 분석해 드립니다. 지금 이 정보를 놓치신다면 앞으로 몇 년 동안 후회하실 수 있으니 영상 끝까지 집중해 주십시오. 오늘의 핵심은 시장의 판도를 완전히 바꿀 기관 투자자들이 들어왔다는 사실입니다. 프랭클린 템플턴과 그레이스케일 같은 초대형 자산 운용사들의 현물 이티에프가 공식적으로 가동을 시작했습니다. 첫 삼십 분 동안만 해도 수십만 달러의 초기 거래량이 발생했고, 특히 비트와이즈 이티에프는 가장 강력한 유입세를 보이며 시장의 기대를 그대로 증명했습니다. 이는 단순한 상품 출시가 아니라 기관의 거대한 자금이 공식적인 경로로 들어오기 시작했음을 알리는 강력한 신호탄입니다. 특히 프랭클린 템플턴의 참전은 차원이 다릅니다. 이들은 무려 일 점 육육조 달러의 자산을 운용하는 거대 기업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더 놀라운 데이터가 있습니다. 프랭클린 템플턴은 만 삼천 개 이상의 자문사를 통해 수조 달러에 달하는 고객 자산에 접근할 수 있는 통로를 열었습니다. 중요한 것은 이 일만 삼천이라는 숫자가 개별 자문 인력이 아니라 회사 단위라는 것입니다. 즉 엑스알피는 이제 수많은 스마트 머니의 공식적인 투자 대상으로 편입된 것입니다. 이들이 끌어올 자금의 규모는 상상을 초월합니다. 이러한 기관의 대규모 움직임은 필연적으로 엄청난 자본 유입으로 이어집니다. 세계 최대 은행 중 하나인 제이피모건의 전망을 보십시오. 이들은 XRP 현물 이티에프에만 팔십억 달러의 자금이 유입될 수 있다고 예측했습니다. 더 나아가 다른 전문가 분석에서는 엑스알피와 솔라나 이티에프 전체를 합치면 백사십억 달러가 들어올 수 있다고 언급했습니다. 이 수치들은 기관 투자자들이 이 시장에 막대한 자본을 쏟아붓기 시작했다는 명확한 메시지를 전달하고 있습니다. 이 정도 규모의 자금이 들어온다는 건 시장에 엄청난 변화를 예고하는 것입니다. 바로 이 부분이 우리가 집중해야 할 핵심입니다. 비트와이즈 이티에프 한 곳만 해도 하루에 수백만 개의 XRP 물량을 소화하고 있습니다. 전문가들의 정밀 계산에 따르면 이 기관들의 폭발적인 수요를 감당하기에는 시장에 풀린 XRP 물량이 턱없이 부족하다는 결론이 나옵니다. 가격이 수직으로 상승하지 않는 한 이티에프가 필요로 하는 유동성을 절대 맞출 수 없다는 공급 충격 논리가 기정사실화되고 있는 것입니다. 이것은 단순한 기대감이 아니라 수요와 공급의 물리적인 충돌입니다. 전 세계 금융의 흐름을 바꾸는 거대한 음모, 그 중심에 리플이 있다는 사실을 알고 계셨나요? 여러분이 아는 리플은 진짜 리플이 아닙니다. 언론과 유튜버들이 앵무새처럼 떠드는 리플은 브릿지 통화다라는 말, 그건 빙산의 일각에 불과해요. 오늘 저는 그 수면 아래 감춰진 거대한 진실, 전 세계 단 일 퍼센트의 금융 엘리트들이 왜 다른 모든 코인을 무시하고 리플을 선택할 수밖에 없었는지 그들의 설계도를 여러분께 최초로 공개하려고 합니다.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신다면 여러분은 더 이상 시장의 소음에 흔들리지 않는 확신을 갖게 될 겁니다. 요즘 이런 질문들이 유행처럼 번지고 있죠. 리플보다 빠른 코인도 많은데 아발란체나 솔라나 같은 걸 쓰면 안 되나? 이건 마치 왕이 있는데 왜 굳이 기사를 써야 하냐는 질문과 같아요. 본질을 전혀 이해하지 못하는 순진한 질문이죠. 여러분, 이건 기술 경쟁이 아닙니다. 이건 권력의 이동이에요.
아이엠에프, 비아이에스, 연준, 세계은행, 이 이름들이 단순한 금융기관으로 보이십니까? 아니요. 이들은 새로운 디지털 금융제국의 설계자들입니다. 그리고 그들은 이미 자신들의 제국을 관통할 단 하나의 혈관으로 리플을 지목했습니다. 다른 코인들은 그저 대중의 시선을 돌리기 위한 화려한 장난감에 불과했다는 겁니다. 브릿지 통화, 참 듣기 좋은 말이죠. 하지만 그 진짜 의미는 통제 가능한 유일한 관문이라는 뜻입니다. 자, 한번 상상해 보세요. 앞으로 세상에는 수십, 수백 개의 국가별 디지털 화폐 씨비디씨가 발행될 겁니다. 디지털 달러, 디지털 위안, 디지털 유로, 이건 통제 불가능한 디지털 바벨탑의 재앙을 예고하는 거예요. 백 개의 국가가 씨비디씨를 발행하면 이들을 직접 연결하기 위해선 무려 사천구백오십 개의 거래쌍, 즉 사천구백오십 개의 길이 필요합니다. 이건 비효율의 극치이자 재앙이죠. 바로 이 지점에서 설계자들은 웃고 있습니다. 자신들이 설계한 단 하나의 길, 리플을 통하지 않고는 아무도 이 디지털 금융 고속도로에 진입할 수 없게 만들어 놨으니까요. 테더 같은 스테이블 코인이 그 역할을 할 수 있지 않냐고요? 그건 특정 국가, 즉 미국의 디지털 식민지가 되겠다는 말과 같습니다. 아이엠에프와 비아이에스가 원하는 건 미국의 통제마저 벗어난 자신들이 컨트롤할 수 있는 중립적인 통제 자산이며 그 유일한 해답이 바로 리플인 것이죠. 계산기가 있는데 왜 컴퓨터가 필요하냐는 질문은 이제 구시대 유물입니다. 지구에서 살면 되는데 왜 우주를 개척하냐고 묻는 것과 같죠. 시대가 바뀌었습니다. 그렇다면 왜 수많은 코인들 중에 하필 리플이었을까요? 설계자들은 아무 코인이나 선택하지 않습니다. 그들의 제국을 운영하기 위한 왕의 조건은 처음부터 정해져 있었고, 이 조건을 만족하는 건 이 세상의 리플 단 하나뿐이었어요. 첫째, 빛의 속도와 결제와 정산의 동시 완료. 기존 금융은 송금 버튼을 누르는 결제와 실제 돈이 들어오는 정산 사이에 오 일이라는 시간이 걸리는 원시적인 시스템입니다. 이건 돈이 이동하는 게 아니라 거북이가 기어가는 거죠. 리플은 단 삼 초, 누르는 순간 정산까지 완료됩니다. 이건 단순한 속도가 아니라 시간이라는 리스크 자체를 제거해버리는 신의 영역에 가까운 기술이에요. 둘째, 먼지와도 같은 수수료. 수조 원을 보내도 수수료는 단돈 몇 원. 이게 의미하는 바가 뭘까요? 돈의 이동에 마찰이 사라진다는 겁니다. 마찰이 없다는 건 무한한 이동이 가능하다는 뜻이고, 이는 곧 금융 시스템의 완전한 장악을 의미합니다. 스위프트나 이더리움의 비싼 수수료는 구시대 통행세일 뿐입니다. 셋째, 모든 씨비디씨를 지배하는 마스터키, 각기 다른 언어와 규칙으로 만들어질 전 세계 씨비디씨들, 이들을 직접 연결하는 건 불가능합니다. 하지만 리플은 이 모든 디지털 금고를 열 수 있는 단 하나의 마스터키 역할을 하도록 처음부터 설계되었어요. 리플은 단순한 코인이 아니라 새로운 금융 언어의 통역사이자 지배자입니다. 넷째, 통제와 투명성이라는 두 개의 얼굴. 이게 핵심입니다. 리플은 탈중앙화라는 가면을 쓰고 있지만 실제로는 기관이 제어할 수 있는 허가형 노드를 통해 완벽한 통제가 가능합니다. 불법 자금, 테러 자금 추적은 물론 설계자들이 원할 때 언제든 개입할 수 있는 backdoor가 존재하죠. 즉, 규제와 프라이버시라는 두 마리 토끼를 모두 잡은 엘리트들을 위한 완벽한 하이브리드 자산이라는 겁니다. 만약 다른 코인을 브릿지로 쓰기로 합의하면 어떡하죠? 라는 질문은 하늘을 나는 비행기 엔진을 공중에서 교체하자는 말처럼 어리석은 소리입니다. 금융 시스템은 민간 프로젝트가 아니에요. 아이엠에프, 비아이에스 각국 중앙은행들이 수년에 걸쳐 비밀리에 테스트하고 엮어놓은 거미줄 같은 네트워크입니다. 리플은 이미 그 거미줄의 중심, 즉 심장에 자리 잡았습니다. 아이엠에프 내부 보고서, 아이에스오 이천이십이 표준 문서 곳곳에 리플의 이름이 등장하는 건 우연이 아닙니다. 그건 이미 공사가 끝났다는 준공 확인서와 같은 거예요. 결국 리플은 우연히 선택된 암호화폐가 아닙니다. 태생부터 설계, 코드, 생태계, 그리고 국제 규제까지 새로운 금융 제국을 위한 황제의 검으로 단련된 유일한 자산이죠. 다른 코인들이 엔에프티, 디파이 같은 기능 놀이에 빠져 있을 때 리플은 조용히 금융의 척추를 만들고 있었습니다. 금융시장은 기술이 아닌 권력으로 움직입니다. 그리고 리플은 그 권력을 가장 오랫동안 가장 치밀하게 준비해온 자산입니다. 처음으로 돌아가 제가 던졌던 질문을 다시 해볼까요? 왜 꼭 리플이어야만 할까요? 이제 이 질문이 얼마나 순진했는지 깨달으셨을 겁니다. 진짜 질문은 이것입니다. 이미 모든 준비를 마친 금융 엘리트들의 편에 설 것인가? 아니면 버려지는 구십구 퍼센트의 대중으로 남을 것인가? 오늘 제가 공개한 내용은 거대한 빙산의 일각일 뿐입니다. 진짜 정보, 즉 금융 엘리트들이 리플의 가격 폭등을 유발할 엑스데이 이후 다음 타겟으로 어떤 코인을 비밀리에 매집하고 있는지에 대한 구체적인 정보가 있습니다. 이 시장은 정보의 속도가 당신의 계좌를 결정하는 냉혹한 전쟁터입니다. 어중이 떠중이 모여서 떠드는 그런 시시한 정보 공유방이 아닙니다. 오직 거대한 부의 흐름에 올라탈 자격이 있는 일 퍼센트의 소수 정예만을 위한 비공개 브리핑입니다. 영상 하단 더보기란의 링크를 클릭하십시오. 단 십 초면 충분합니다. 간단한 질문지에 답변하고 번호를 남겨주시면 제가 직접 기관들이 선점하고 있는 코인 정보를 보내드리겠습니다. 어떤 비용도 가입 권유도 일체 없습니다. 다만 이 정보를 확인하는 순간 세상을 보는 당신의 눈과 부의 지도가 완전히 바뀔 것이라 약속드립니다. 기회는 기다려주지 않습니다. 문이 어디에 있는지 아는 자만이 그 문을 열 수 있습니다. 당신의 선택이 당신의 미래를 결정할 겁니다.